지난주에 우리는 현세와 내세라는 주제로 말씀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현세와 내세는 분리가 아니라 연결된 선상에 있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의 수고가 내일의 열매가 되는 것처럼 현세의 씨뿌림과 땀 흘림은 내세의 열매라는 말씀을 드렸지요. 바울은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하다 그렇게 고백합니다. 바울은 그 삶을 사는 것도 죽는 것도 그리스도 안에 있으므로 어느 것이든 다 좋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있으니 죽으면 천국에서 삶을 영위하니 그것 또한 감사한 일이고, 이 땅에서 사는 것도 그리스도를 위한 삶이니 천국의 열매가 쌓이는 시간이므로 이 또한 축복입니다. 그러므로 살아 죽으나 다 감사요 은혜일 뿐인 것이지요. 그러나 내세의 확신과 소망이 없는 사람들은 현세에서 오랫동안 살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지 찾고 또 찾습니다. 진시황은 본로초를 얻기 위해 사방으로 신하들을 보냈습니다. 그러나 그는 얻지 못하고 죽었지요. 지금 시대를 살아가는 이들도 현대 과학기술을 통하여 영생을 얻으려 합니다. 생물학적 반영생이 되었든 디지털 영생이 되었든 이 땅에서 오랫동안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지 찾고 또 찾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이 땅 가운데서 결코 영생을 얻을 수 없다라는 그 사실을. 과학기술이 발전한다 할지라도 그것은 온전할 수가 없습니다. 설령 과학기술로 영생이 가능하다 할지라도 그것은 모든 사람들에게 구원의 소식이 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을 유지하기 위하여서는 반드시 상당한 금전적 대가를 치러야 하기 때문이지요. 다시 말해 모든 이들에게 주어지는 영생이 아니라 어느 특권층만이 누릴 수 있는, 가질 수 있는 그들만의 게임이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물론 그것도 온전한 것이라 말할 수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미래 사회를 장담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각국이 가지고 있는 핵폭탄이나 수소폭탄이 터지면 그것들은 한순간에 무너지는 바벨탑과 같습니다. 그들이 찾고 또 찾는 그것은 그들은 아니라 말하겠지만 구약시대에 무너졌던 바벨탑을 현대적으로 다시 쌓는 현대판 바벨탑에 불과할 뿐이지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루신 그 구원은 어느 특권층에만 주어지는 것이 아니지요. 어느 누구에게나 열려 있습니다. 많은 경제적 대가를 치르지 않아도 됩니다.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처럼 오라 너희 목마른 자들아 물러 나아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 영혼이 살리라. 너희 영혼이 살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영원한 언약을 맺으리니 곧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이니라. 영원한 언약, 값없이 돈 없이 얻을 수 있는 은혜의 길을 우리에게 열어 주셨습니다. 이보다 더 쉬운 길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예나 지금이나 여전히 인간은 어리석은 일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은 누구에게나 열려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복음입니다. 구원은 누구에게나 열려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그래야 진정한 복음이고 구원인 것이지요. 가난한 자에게도 부자에게도 어린아이들에게도 노년들에게도 학식이 없는 자에게도 학식이 있는 자에게도 열려 있어야 합니다. 또한 시대를 초월하여 열려 있어야 합니다. 구약 시대에도 예수님의 시대에도 그리고 지금을 살아가는 시대에도 열려 있어야 합니다. 바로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음입니다. 시대를 초월하여 어느 곳에 있든지 복음을 받아들이기만 하면 구원의 은혜를 입습니다. 이 복음을 받은 저와 여러분은 행복한 존재입니다. 값없이 우리의 어떤 수고와 노력, 공로 없이 주어진 은혜이고 선물입니다. 이 은혜를 날마다 삶의 자리에서 감사하며 살아가는 복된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사도 바울은 사나 죽으나 그리스도를 위하여 그리고 그 모든 것이 유익하다 그는 고백합니다. 그는 우리에게 바른 본을 보여주었지요. 그가 다시금 빌립보 교회와 성도들에게 그리고 지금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다음과 같이 권면합니다. 이십칠 절 상반절의 말씀입니다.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그리스도의 복음이 무엇입니까? 십자가의 사랑입니다. 십자가의 은혜입니다. 누구에게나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사건입니다. 돈 없어도, 값 없어도, 배움이 없어도, 탁월한 능력이 없어도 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랑이고 은혜입니다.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복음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값없이 우리의 수고와 공로 없이 받았기에 그에 걸맞는 품격을 지녀야 하는 것이지요. 그것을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렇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값을 주고 산 구원이라면 당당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신의 권리를 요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물건이나 상품을 구입할 때 상당한 값을 주었다면 그에 맞는 대우를 받고자 하겠지요. 만약 그 상품이 상하였거나 품질이 좋지 않다면 다른 것으로 바꾸거나 반품할 것입니다. 만약 그곳이 식당이라면 재차 또 재차 요구할 것입니다. 다른 제품이나 다른 것을 요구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상당한 값을 치렀기 때문입니다. 그 값을 치루었기 때문에 우리는 그에 걸맞는 대우를 받고자 하는 것이지요. 상당한 값이 아닌 그냥 주어진 것이라면 결코 그럴 수 없을 것입니다. 호의적으로 베풀어진 그 은혜라고 한다면 결코 그에 걸맞는 대우를 받고자 하지 않겠지요. 그런데 여기에 한 가지 더 깊이 생각할 점이 있습니다. 공짜로 받은 그것이 그리 값이 없는 것이라면 그것을 아주 귀하게 생각하거나 여기지 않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 석탄을 공짜로 받았다면 어떤 마음이 드시겠습니까? 아주 귀하다, 고맙다, 감사하다, 이러한 마음이 여러분 가운데 먼저 들까요? 아니겠지요. 그러나 다이아몬드를 공짜로 받았다면 이번에는 어떤 마음일까요? 석탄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마음이 달라질 것입니다. 이걸 과연 받아도 되나? 그러한 생각이 먼저 들 수 있을 것입니다. 때로는 딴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족쇄가 되는 것은 아닌가? 걸림돌처럼 여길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선물, 그리스도의 복음은 아주 귀하지만 족쇄도 걸림돌도 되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우리의 수고와 땀 흘림으로 얻은 것이 아니기에 그에 걸맞는 대우를 바랄 수도 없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그에 걸맞는 품격을 가져야 합니다. 아주 귀한 것을 우리가 받았기에 오히려 그에 걸맞는 삶의 품격을 지녀야 하는 것이지요. 아주 귀한 다이아몬드, 세상에서 하나밖에 없는 그 어디에서도 구할 수 없는 다이아몬드를 받았다면 그냥 내버려 두시겠습니까? 결코 그렇지 않겠지요. 만약 그것을 보관해야 한다면 내가 가장 아끼고 소중하게 넣을 수 있는 그곳에 보관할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복음, 그리스도의 복음은 세상의 다이아몬드, 그 어떤 보석과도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현대인들이 찾는 생물학적 반영생이나 디지털 영생과도 비교할 수도 없습니다.
영원하지 않은 생물학적 반영생도, 디지털 영생도 그것을 유지하기 위하여서는 천문학적인 돈이 들어가지요. 늙어가는 피부, 손상된 장기, 닳고 닳은 관절 등을 교체하고 재생시키기 위해서는 상당한 금액이 들어가야 합니다. 그렇다고 그것들이 온전한 것도 아니지요. 수명이 있기에 다시 교체해야 하지요. 그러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주어진 영생은 영원합니다. 온전합니다. 불완전한 세상이 아닌 하나님께서 친히 운행하시는 천국의 삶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복음입니다. 그렇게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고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와 성도들에게 권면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리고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에게도 동일하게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하나님의 자녀로서 품격을 유지하라. 그렇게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그냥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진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그분의 희생으로, 헌신으로 우리는 그 은혜를 얻은 것입니다. 그 은혜를 생각하며 그 사랑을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그것에 대하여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토대로 몇 가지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첫째로 복음을 위하여 서로 협력하는 삶입니다. 오늘 본문 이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이십칠 절의 말씀 우리 함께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는 내가 너희에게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와 성도들의 삶에 대하여 이미 잘 알고 있지요. 그들은 이미 복음을 위하여 서로 협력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앞서 설교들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빌립보 교회는 이방인들로 구성된 교회입니다. 그들은 서로가 서로를 향하여 열려있는 마음입니다. 신분의 격차를 초월하여 부의 유무를 넘어서 직업과 상관없이 복음으로 하나된 선교적 교회를 이루어냈습니다. 그들이 서로 협력하는 선교적 공동체가 될 수 있었던 것은 그리스도의 복음이 얼마나 귀한지 그들은 몸소 경험하였기 때문입니다. 이방인들로서 타 종교를 받아들인다는 것은 결코 쉽지가 않습니다.
우리나라도 처음 기독교가 들어온 이후 많은 핍박과 박해가 있었습니다. 조상을 터부시한다는 오해도 받았습니다. 제사를 드리지 않는 기독교인들, 그들을 향하여 배은망덕한 그러한 자식들로 치부하였던 것이지요. 그러나 기독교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 결코 조상에 대하여, 부모에 대하여 함부로 하라, 그런 모습이 없습니다. 그렇지요. 온전히 공경하라, 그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오해하지요. 그것뿐만이 아니라 인육을 먹는다는 오해도 받았습니다. 주님의 몸과 피를 받는 성찬식을 인육을 먹고 사람의 피를 마시는 그것으로 오해하였지요. 이처럼 이방인들이 복음을 받아들인다라고 하는 것은 결코 쉽지가 않습니다. 이방인들로 구성된 빌립보 교회, 빌립보 교회도 예의 일수는 없었겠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극복하였습니다. 극복할 수 있었던 근본적인 이유는 복음, 복음의 진가를 그들이 경험하였기 때문이지요. 이방인들이 복음을 받아들일 때에 사회와 문화의 그 격차로 인하여서 받아들인다라고 하는 건 결코 쉽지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그들이 복음을 받아들인 것이지요. 사도 바울을 통하여 복음을 알게 된 그들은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였습니다. 빌립보 감옥을 지켰던 간수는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다 열리는 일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도망가지 않고 오히려 간수를 걱정하는 바울과 실라를 통하여 깊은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였습니다. 자신의 신변보다 사람을 먼저 생각하는 바울의 진정성을 간수는 보았던 것이지요. 보통의 죄수들이었다고 한다면 옥토가 움직이고 문이 열렸다면 그들은 먼저 도망쳤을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과 실라는 그들이 왜 감옥에 들어갔는지 또 왜 그 문이 열렸는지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에 도망치지 아니하고 오히려 간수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를 기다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빌립보 교회와 성도는 그리스도의 복음을 삶의 자리에서 이처럼 경험하였습니다. 그것이 그들로 하여금 하나가 되고 단단하게 묶어주는 끈이 되었습니다. 바울은 바로 그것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가보나 떠나 있으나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을 알고 그들을 격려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그렇게 살아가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그들에게 편지를 쓰고 있는 것이지요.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는 모습입니다. 우리 모두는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한 형제 자매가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사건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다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돌교회 신앙 공동체 일원으로 묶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신앙인으로, 선돌교회 신앙 공동체 일원으로 부르시고 세우셨다라는 의미입니다. 부르지 않고서 우리가 어찌 한 공동체가 될 수 있겠습니까? 히브리서 오 장 사 절의 말씀에 누구든지 이 영예는 자기 스스로 얻는 것이 아니라 아론과 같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얻는 것이니라. 아론을 하나님께서 세우지 않았다면 그가 어찌 제사장이 될 수 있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세우지 않았다면 어찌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이 없이는 결코 자기 스스로 얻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선돌교회 신앙 공동체의 일원이 된 것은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이루어진 은혜이고 선물, 선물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기 위하여서는 신앙 공동체 일원으로서 서로 협력하고 또 마음을 함께하는 것인 것이지요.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셨기에 가정을 이루었습니다. 자식은 주님께서 주신 선물이요, 태 안에 들어있는 열매는 주님이 주신 상급이니라. 이처럼 말하는 시편 백이십칠 편 삼 절의 말씀처럼 자녀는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입니다. 이를 다른 말로 표현하면 하나님께서 주시지 않으면 결코 한 가정 부모와 자녀가 될 수 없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렇게 가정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신앙 공동체로 세워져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이라 표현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머물고 있는 삶의 자리는 우리 스스로 얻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 자리를 허락해 주셨기에 가능하였던 것입니다. 교회를 선택한 것도 자녀를 낳은 것도 나의 선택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교회를 선택할 수 있는 그 마음을 주셨습니다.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그 자리에 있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자녀를 낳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셨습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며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교회, 마땅히 하나님의 자녀로서 한 신앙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협력하는 모습, 함께 아름다운 신앙을 유지하며 자녀들에게 복음의 신앙을 전수하는 복된 가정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둘째로 대적을 두려워하지 않는 삶입니다. 오늘 본문 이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이십팔 절의 말씀 우리 함께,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무슨 일에든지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이것이 그들에게는 멸망의 증거요 너희에게는 구원의 증거니 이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라. 그들에게는 멸망의 증거요 너희에게는 구원의 증거니 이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라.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이 일, 그렇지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는 두 번째 모습은 대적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우리를 괴롭히는 대적을 만날 때가 있지요. 때로는 내적인 대적이 될 수도 있고 때로는 외적인 대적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복합적으로 나타날 때도 있습니다. 내적인 것과 외적인 것이 한꺼번에 우리에게 몰려올 때도 있습니다. 그러한 상황에서 우리는 두려움이 아닌 감사와 평안을 얻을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지금 코로나십구 제사 차 대유행으로 비대면 예배, 실황 중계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것 또한 예배당 예배를 방해하는 대적이 되었지요. 함께 예배당에 모여 마음을 나누고 서로의 안부를 물으며 삶을 나누는 교제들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함께 모여 식사를 하고 삶을 나누며 서로를 챙겨줄 때에 훨씬 더 나은 삶을 우리는 가질 수 있지요. 마음을 함께 모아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으며 서로를 향하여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들의 마음을 함께 가질 수 있습니다. 혼자 고립된 삶을 선택하면 우울과 또 다른 싸움을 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교회에 모여 함께 예배드리고 삶을 나누는 교제를 하면 삶의 윤활제, 함께 힘을 얻는 그러한 큰 영향을 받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이러한 삶의 은혜, 삶의 혜택이 방해받고 있지요. 코로나십구는 사회 전체를 대적하는 대상이 되었습니다. 이와는 다르게 개인에게 어려움을 주는 대적도 있습니다. 악성 종양과 싸워야 하는 성도님이 계십니다. 자녀의 진로를 위하여 간절히 기도하는 성도님도 계시지요. 물질의 어려움과 관계의 어려움 때문에 힘든 시간을 보내야 하는 성도님들도 있습니다. 개인의 삶에 찾아온 대적들이지요. 그 대적의 모습은 매우 다양하게 나타납니다.
인간관계로 또 다른 삶의 문제로 영적 전쟁을 해야 하는 그 대적과의 싸움을 끊임없이 해야 하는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자신의 내면의 문제로 싸워야 하는 그런 경우도 있지요. 그러한 싸움을 할 때에 믿는 성도들은 먼저 실망하지 않아야 합니다. 먼저 절망을 선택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 싸움에서 이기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도우시기 때문입니다. 먼저 여러분 스스로가 포기하거나 절망을 선택한다면 성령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도와주고자 할지라도 결코 도움을 줄 수 없기 때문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절망과 실망을 선택하기 전에 먼저 성령 하나님께 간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을 향하여 다가오는 대적들에 대하여 담대히 맞서시기 바랍니다. 그때 성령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손을 내밀어 주시고 그 싸움에서 이기도록 안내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이 그 힘을 받아서 승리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끝까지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상황에 대하여 여러분 주위에 있는 믿음의 사람들에게 중보 기도를 요청하시기 바랍니다. 함께 여러분을 위하여 기도하며 도움의 손길을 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대적이 없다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음을 우리는 이미 우리의 삶을 통하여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취해야 할 자세는 이 싸움에서 지지 않겠다라는 마음입니다. 그리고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자세입니다. 그러할 때에 우리는 능히 대적을 이기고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우리 성도님들의 삶의 자리에 풍성하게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마지막으로 그리스도를 위하여 고난의 자리도 감당하는 삶입니다. 오늘 본문 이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이십구 절의 말씀 우리 함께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와 성도들을 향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그를 믿을 뿐 아니라 고난도 받게 하려 한다라는 말씀으로 선포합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으면 구원을 얻습니다. 내세의 소망과 확신을 받는 축복을 얻습니다. 그와 더불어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고난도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는 것은 그리스도인답게 산다는 것을 뜻하는 것이지요. 이를 오늘 본문에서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렇게 표현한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 살기 위하여서는 성령의 열매를 맺겠다라는 뜻과 일맥상통하기도 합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라고 말씀합니다. 성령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사랑해야 하지요. 기쁨을 얻기 위해서는 먼저 수고와 땀 흘림이 있어야 합니다. 양보하지 않으면 양선의 열매를 맺을 수 없습니다. 양선이 바로 양보를 뜻하기 때문이지요. 이를 위해서는 이기적인 마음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이기적인 선택을 하면 나에게 좋은 혜택과 결과가 있는 줄 압니다. 그걸 알면서도 양보를 하는 것이지요. 왜요? 왜 그렇습니까? 그리스도인의 품격을 드러내기 위하여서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나의 혜택이 분명히 있음에 알면서도 내려놓는 것이지요. 그때 주어지는 것이 바로 성령의 열매 양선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로 주어지는 혜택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주님 때문에 고난도 함께 받겠다라는 자세입니다. 비록 힘들고 어려운 선택이 될 수도 있지만 성령님의 인도하심 가운데에 바른 선택을 하며 그 속에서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의 자리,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제 여러분에게 한 편의 시를 소개하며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마종화 시인의 딸을 위한 시입니다. 딸을 위한 시 마종화. 한 시인이 어린 딸에게 말했다. 착한 사람도 공부 잘하는 사람도 다 말고 관찰을 잘하는 사람이 되라고. 겨울 창가의 양파는 어떻게 뿌리를 내리며 사람은 언제 웃고 언제 우는지를. 오늘은 학교에 가서 도시락을 안 싸온 아이가 누구인지 살펴서 함께 나누어 먹기도 하라고. 시인, 시인은 어린 딸에게 착한 사람도 공부 잘하는 사람도 말고 관찰 잘하는 사람이 되라고 그렇게 가르칩니다. 저 역시 여러분들에게 관찰을 잘하는 성도님이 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하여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그리스도의 복음을 함께 나누는 삶이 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